안녕하세요, 냥이정인데요. 오늘은 레고에서 라이벌 저격소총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이 초록색 길쭉한 짝대기, 그리고 살짝 뭉툭한 4칸짜리 초록색 2개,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 1개, 그리고 여기 위에 먼저 끼워 놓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뭉툭한 2칸짜리 작은 거 하나를 먼저 끼워 두시는 게 나아요. 그리고 3칸짜리 검은색 블록 2개, 그리고 길쭉한 검은색 블록 하나, 그리고 투명 블록 하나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고리, 그리고 2칸짜리. 자, 시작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가운데 검정색 긴 거를 놓고, 그리고 초록색을 여기 가운데다가 넣어요. 그리고 이 밑에 4칸짜리 블록 2개를 넣어요. 그리고 여기 이 2칸짜리 블록을 또 넣어요. 그리고 여기 남은 칸에 이렇게 이 모양을 끼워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먼저 끼워놓는 게 좋다고 했어요. 그리고 이 3칸짜리 블록을 이쪽으로 하나 두고 또 한 개 둬요. 그리고 투명 블록을 두 번째 칸에 설치하고, 그리고 오른쪽에 갈고리, 아니, 갈고리가 아니라 쇠사슬을 넣어요. 그러면 저격소총 끝입니다. Oh yeah, oh yeah, oh, oh, oh yeah, oh yeah, oh yeah, oh, oh, oh yeah. 바이바이.